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24년 들어서 야, 이 제품은 정말 신박하다 싶은 새로운 장비가 나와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러 파워뱅크 브랜드들 중에서 야, 이 브랜드는 그래도 매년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한다 라고 생각하는 브랜드가 바로 에코플로우라는 브랜드예요. 물론 정말 우수한 파워뱅크 브랜드들이 있죠. 그 브랜드들도 정말 우수하고 성능 좋은 파워뱅크들을 생산하지만 이 에코플로우라는 브랜드는 파워뱅크 외에 캠핑용으로 제빙기가 달린 냉장고, 캠핑용 에어컨 등등 매년 정말 호기심 가는 그런 제품들을 만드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24년 들어서는 어떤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있지 않을까 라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이번에 에코플로우에서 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우와! 바로 에코플로우 스마트 발전기라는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외관은 기존 에코플로우 파워뱅크랑 큰 차이점이 없어요. 조금 더 커진 부피, 좌측 전면이 조금 다른 세부 디테일들이 있죠. 근데 확연히 드러나는 외관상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캡이죠. 이 캡이 어떤 용도냐? 바로 휘발유를 넣기 위한 용도입니다. 외관은 누가 봐도 파워뱅크인데 휘발유가 들어가는 주입구가 달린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우측면을 보시면은 캡을 오픈해 볼게요. 그러면은 황동색으로 연결될 수 있는 연결부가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LPG를 연결해서 발전기를 가동할 수 있는 LPG 연결부예요. 여기 보시면 에코플로우 Smart Generator Dual Fuel이라고 써있죠. 두 가지 종류의 연료로 가동을 할 수 있는 발전기다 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발전기니까 이렇게 당겨서 가동시키는 시동부라고 보시면 돼요. 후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은색으로 마감이 된 부분이 있죠. 여기는 머플러예요. 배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전면을 보시면 일반 파워뱅크랑 그렇게 다른 점이 없어요. 전원 버튼이 있고요. AC 단자를 가동시켜주는 버튼입니다. 기본적으로 AC 출력을 통해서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켜주겠다, 이걸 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방독면 로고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나 어느 일정한 공간에서 사용할 때 환기가 필요하다, 공기순환이 잘 안되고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한 경고입니다. 여기는 에코플로우 파워뱅크가 있으면 이쪽을 통해서 직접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라고 보시면 돼요. AC 단자로도 충전할 수 있겠지만 바로 보조 배터리처럼 바로 다이렉트로 파워뱅크를 이쪽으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제품의 왼쪽 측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사를 풀 수 있는 홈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드라이버가 동봉이 되는데 일자 드라이버입니다. 외관은 파워뱅크 같지만 어디까지나 본질은 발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개봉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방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에 따르면 이렇게 이 파란 부분이 배터리예요. 이 전선에 음극 양극을 연결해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얘도 열고 이렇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을 주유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W40 이라는 등급의 제품을 사시면 돼요. 기본 동봉된 이 주유 노즐을 사용합니다. 이 주황색 노즐을 오픈해 주시면 되고요. 엔진오일 게이지 같은 경우는 요 뚜껑 끝에 달린 요 부분으로 체크를 하시면 돼요. 잠갔다가 빼보시면 끝에 기름이 묻은 게 보이죠? 그러면 양이 충분하다는 의미죠. 그리고 휘발유를 넣어주시면 되죠. 휘발유의 경우는 4리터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버튼을 ON으로 돌려주시고요. 모든 셋업이 이상 없이 되면 이렇게 전면부에 전원이 들어오게 되죠. 이 상태에서는 에코플로우 어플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어플을 키자마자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측면부에 줄을 당겨서 시동을 킬 수도 있지만 스마트하게 요거를 키면 어플을 이용해서 시동을 걸 때는 자기 혼자 짧은 시간 동안 낮은 데시벨로 두 번, 세 번 시도해서 켜졌어요. 근데 요 노즐을 당겼을 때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 개인적으로 소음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를 통해서 수음되는 소리가 조금 더 크게 들릴 거예요. 근데 바로 옆에서는 진동이랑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가 어느 정도 귀에 거슬리는 정도는 됩니다. 근데 노지에서 텐트 밖에 얘를 놔두고 이 정도 거리에 있다라고 쳐볼게요. 그리고 릴선을 이용해서 텐트 안에 있을 경우를 가정해보면은 그렇게 엄청 거슬리는 정도의 소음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머플러에서 나오는 열기가 엄청 뜨겁진 않아요. 좀 많이 따뜻한 정도고요. 그리고 발전기 바로 옆에서 측정한 데시벨입니다. 74데시벨. 에코플로우답게 어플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은 장점 같은 게, 다른 발전기랑 다르게 어플로 보시면은 잔여 휘발유 양이 나오죠. 69%. 그리고 잔여 런타임이 9시간 26분 남았다라고 나옵니다.
이 제품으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 동영상 촬영을 하기 때문에 노지에서 전기가 없을 경우 상당히 곤란합니다. 어댑터에다가 여러가지 USB 충전 케이블 연결해서 충전하고 있어요. 여기에 카메라 배터리 충전을 해주고요. 그리고 드론 충전기, 핸드폰 충전, 그리고 캠핑장에서는 안 들고 다니는 이 전열기까지 사용을 해볼게요. 발전기 본체에 릴선을 연결해서 릴선에서 다시 충전기들 그리고 전열기까지 동시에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에너지가 78% 남았다고 나오네요. 잔여 런타임은 4시간 31분, 출력 와트 559와트. 전기를 가동하니까 아까보다 조금 더 소음이 커졌어요. 이 제품이 휘발유로 작동 시 최대 피크 출력이 1900W까지, 그리고 LPG로는 1700W까지 가동이 가능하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 같은 기존 에코플로우 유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어떻게 극대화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요, 저처럼 직접적으로 전기를 끌어다가 쓸 수도 있지만 에코플로우 측에서 제안하는 사용법은 이렇더라고요. 이 발전기에 에코플로우 보조 파워뱅크 혹은 집에 있는 여분의 파워뱅크를 연결해서 직접 파워뱅크를 충전하는 거예요. 연결해 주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파워뱅크는 측면에 이렇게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 파워뱅크의 잔여 용량이 21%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발전기는 64% 남아 있죠. 한 10여 분 충전했을 때 에코플로우 파워뱅크가 얼마나 충전이 되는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정도 고성능으로 돌려서 충전을 해봤고요. 지금은 66%가 남았습니다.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30%까지 충전이 됐어요. 대략 10분 정도에 10% 정도 충전이 됐습니다. 그럼 1시간 충전하면은 60% 정도 충전이 되는 걸로 계산이 나오네요. 결코 조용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캠핑장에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노지에서 사용하면 상당히 유용할 장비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니면 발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에코플로우에서 나온 스마트 발전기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가 파워뱅크나 이런 제품은 단독으로 리뷰를 잘 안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 재밌고 신기하게 봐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었어요. 캠핑용 발전기는 뭐가 다를까? 그런 생각이 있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나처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